애들 또 칠 번 방 가고 있다. 칠 번 방에서 자수하시는 분들 조심. 그렇지, 한번 해볼만 하겠죠 형님.
사람들이 취미라는 게 있는 거야. 나는 전탄 보는 재미를 한다고 게임.
오케이, 역주차 잘 가시고요. 아이고, 그렇다 됐네. 또 들어가야겠다.
얘들 이제 슬슬 실풍 버프 잡은다고 각지고 있대.
오케이, 평창도 만만히, 평창도 만만히 혼자다. 평창도 만만히 독식 다이.
오,
아키지 형 왜? 뭐 삼 대 일로 하면 이길 것 같아?
오, 나이스. 개꿀이다.
내려가. 나이스.
이런 느낌이지.
진짜 환영합니다. 언제든지 들어오세요. <laughs>
혈맹창이 아니고 혈맹창 써도 어차피 다 보이니까 형님 단톡에다 써야 되지 않을까요?
갤런.
아니야, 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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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! 다라이.
도망가.
때렸어.
형님, 제일 큰 거는 우천이 형 형께
스턴 들어갔어. 스턴 들어갔어, 지금.
오케이.
전설이 아니라서 그래요. 전설이 아니라서.
스턴 길다.
스턴 한 번만 더.
달달하다.
스턴 한 번만 더.
아, 나랑 눌러 빨리.
간다, 이거. 단장이도 간다. 무적 썼어. 스턴 시간 이 초인데, 이 초 한 번만. 스턴! 다이!
아, 때렸다. 다이.
나이스! 뒤에 또 왔다. 낭만포스 왔다. 낭만포스 찍어봐. 낭만포스 찍어봐.
오케이. 형님 아무리 나 때려도 방어 도안 안 줘요 이제.
응, 은신 써주고. 찍어, 찍어, 바로. 오케이, 수진님 나이스 좋았고.
오케이, 무적 다이.
낭만포스! 다라이! 이게 센스죠. 음, 돈 더 쓰고 오세요. 일, 이 분, 이 분. 컨트롤이 지금 몇 억을 써놓고 그렇게 컨트롤 할 거면은 캐릭 내려놔야지. 오케이, go. 땡겨.
오케이, 땡겼어요.
오케이, go. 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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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턴!
제발 차 한 번만. 이 여기야 다이.
다이!
한강, 한강이랑 디럭스 계단 지키고
입구에서
바다다도
있대요.
바다담 당구 가자.
담가버리죠 그냥. 네, 바다다 지금 문자 보내고 있대요. 치킨 이벤트 하고 있다고.
아, 그래? <laughs>
네, 놀러 오라고 사이트.
오케이. 아다담 다이.
바다다 아웃.
키 왜? 왜? 네가 먼저 스턴을 넣었네? 그럼 나도 스턴을 넣고 어, 이길 수 있을 것 같아? 음, 다이. <laughs> 아, 칠 층 보스 막타를 익명의 전사가 먹었다고. 나. <laughs> 아, 칠 층 보스 막타를 익명의 전사가 먹었다. 야, 이것도 논란이 좀 있겠는데요. 일명 익명의 전사라면은 나는 아이템 쌀먹충인데 막타만 치고 아이템 먹고 도망가겠다라는 의지가 돋보이거든요. 어, 키 또 왔네. 잠시만요. 키가 또, 키야 여기 있어, 형 여기 있어. 나 죽이러 온 거 아니야? 음, 스킬 쿨 타임 빠지고. 먼저 선빵을 때렸어도 내 스턴이 들어가면 이길 수 있을 것 같니?
키키키키 다라잇. <laughs> 자, 이 와중에 애들 굴베이그 다 모였다는데. 자, 굴베이그 텔자리로 한번 가볼게요. 자, 형님들 그 굴베이그 텔자리로 한번 싹 모여보실게요. 또 새벽밤을 한번 불태워봅시다. 편하게는 못 주지. 어쩐지 조용하더라고. 지려스 형 왜 왔어? 어? 지려스 형 당당하잖아. 뭐라 그래? 당당하게 일주일만 버티라고. 길탈했죠? 일곱 시간 만에. 아, 이제 브로탈 제조 작업도 해요, 형님? 아, 브로탈 제조 작업도 하시는구나. 저게 라인. 음, 은신 쓰고. 형님들 텔 타세요, 텔 타세요. 애들 올라오네요. 뭐 왜 내려왔어?
애들 딜 좀요.
죽여달라고 왔어? 어디가? 어? 어디가? 죽여달라고 왔어? 다라이? 칠 층 가서 브로탈 좀 풀고 와야겠구만. 별별이 형, 전냉 일 위 별별이 형. 화난 거 아니죠, 형님? 어, 전냉 일 위에서 떨어졌네. 죄송해요, 형님. 빨리 복구하세요. 낭포 형님 진짜 별별이 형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망토 또 질렀나요? 도안 또 싹쓸이 합니까 거기서? 도안왕? 저 빨리 그 보, 저 보탄 단장님, 우리 낭포 형 빨리 오강하게 도안 밀어주세요. 에?
방어구 한번 팝니다, 도화랑님.
어, 지금 또 대박이가 도안 완제판대요.
절대 그 시들
브로탈도 풀렸겠다. 포스 형이랑 일 대일 한번 더 떠볼까? 포스 형 나 자신감 붙었는데 한번 오시죠 형님.
메인 대우 해주시겠어요?
그 망토 날라가신 것 같은데 일 대일 한번 떠보죠. 될 것 같은데? 여기 있네. 아, 도안왕, 도안왕, 도안왕 일로와. 도안왕 나 자신감 붙었다고. 어딜 도망가. <laughs> 뭐가 잘 안 돼? 도안왕 뭐가 잘 안 되냐고. 또 가겠는데? 아, 그 와중에 무적 썼어. 도안왕, 도안왕.
아까 가오 형님
<laughs> 도안왕 왜 이렇게 손을 떨어? 도안왕 쫄지마. 할 수 있어. 때려 때려. 나는 이 새끼 죽이고 갈라니까. 나는 도안포스 잡고 간다. 도안포스. 보병단장 나 그만 때려. 도안포스 찍고 갈 거야. 도안포스! 도안포스 다라이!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.
나이스.
도안포스 안녕히 계세요 형님들.
봐봐, 진짜 피가 조금 남았잖아요.
저는 가볼게요.
아무튼 오강에서 이겼다니까.
와, 진짜 실피다.
어, 도안포스 또 왔다. 도안포스 형 또 도망가네. 일로 와. 일 대일이잖아 도안포스. 일로 와. 도안포스 도안포스 도안포스. 또 무적 썼죠? 무적 썼는데 스턴이 들어가죠?
연임했죠?
나가는 것 봐. <laughs> 도안포스 형 이거 일억 더 써. 이거 뭐야 지금 이거. 어? 도안 뭐야 이거. X밥이었네. 어? 존나 쫄보네. 아, 오 레벨 차이 나잖아 도안포스 형. 화가 잔뜩 난 것 같은데 복수를 못하네. <laughs> 저 보탐단장님 보고 계시죠? 우리 낭만이 형 빨리 도안 밀어주세요 진짜 진심으로. 형님들 내분 나지 않게 자, 아, 포스 형 왔네. 왜요 왜요 형님? 화났습니까 형님? 방송 보고 계세요? 어디 가세요 형님? 옆에 있는데. 선빵 필승.
이제 안 되는 거 아니까 브루탈인가?
선빵 필승.
제조단.
세상 어질어질 해버리네 캐릭터.
선빵 필승.
일단 형 저 일억 스킬 빠졌어요.
오케이, 스킬 썼고 낭만포스 사연사 다라인. <laughs> 화는 잔뜩 나셨는데 어떻게 뭘 못하네 형님.
아니 깡통 포스. 아니 깡통 포스 왜 이래?
포스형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진짜 이거. 포스형 맞아 이거? 손가락 달달달달 떨면서 막 틀리 딱딱딱딱 하면서. 에?
옆으로 쓰러질 때 왜 이렇게 웃기냐? 버섯터는 버섯터에서 거기야
아, 저 형님 저거 적겠는데 제이의 지려서 나오겠는데 오늘. 아, 단장형 왔네 이번에는. 아, 단장형은 아니지. 왜 그래. 보탐 단장님, 보탐이나 찾으러 가세요 형님. 어디 그렇게 뛰어가셔. 뒤에 있어 뒤에. 보탐 단장님, 단장님, 에? 보탐 단장님 <laughs> 너도 가겠는데? 보탐아 너도 가겠어. 어리버리 떨고 있지. 뭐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.
빨리 나가야 돼요.
어?
나가야 돼요. 변이 됐어. 형 나가야 돼. 빨리 나가기 눌러, 나가기.
보탐 단장 또 나간다.
양되는데도 죽으면 제일 볼품없는데.
나가기 눌러요.
<laughs> 양, 양이야, 양.
<laughs> 나가기 눌러요.
보탐 단장 어디가? 얘기 좀 하자.
다른 사람인가?
오케이, 스턴 들어간 것 같은데 저거? 저 먹구름 스턴 아니야? 아, 날아가는 거 보소. 너는 뭐하러 왔어? 너는 뭐 여기 볼일 있어서 왔니? 나가 너도. <laughs> 단장이 또 왔다. 단장이 개무섭다.
딴 거 하고 있는 사이.
아, 낭포랑 같이 왔네. 응텔? <laughs> 어디 보자. 그냥 오토 돌려놓은 것 같다고요? 오토 돌려놔도 저것보단 잘 싸울 것 같은데. 넌 여기서 뭐하냐? 누가 사냥하래?
정도면 진짜 의문인데.
꺼져 다라이! 프로탈 안 된다니까.
전에 그 정해서 있잖아요, 청소도.
아, 부캐 리세마라.
나래 하고 한 새벽 네 시에 또 다시 모일 거예요.
정해서 이제 또,
아니, 아까 인원 보고 깜짝 놀래가지고.
아이, 시간 다 돼버렸네. 아이씨. 아이, 미안하네.
형 또 듣고 있어 들어가요.
낭만이 형 다음에 싸우죠. 나 시간 다 돼버렸네. 아이씨. 그때 한번 더 붙으시다.
내가 부, 내가 부주인데 왜 이렇게 얄밉지?
아이, 골드도 부족하고, 어, 골드도 <laughs> 부족하고 다음에 싸우자.
우리 도환이 형, 아.
아이, 시간이 안 돼가지고. 아이, 미안하네. 씨.
우리 대도환 형.